홍준표 대표가 나온다 안 나온다 하다 결국 나왔는데 <laughs> 별다른 얘기는 안 했어요.
네.
그렇죠. 이제 지금 상황이 자유한국당이 뭐 계속 그 국회에 관련돼서 이제 보이콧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조만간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방한해서 국회에서 연설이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곧 있을 그 예산 국회가 열리고 있는데 여기서마저도 이제 참여를 안 할 경우에는 이제 조금 국민으로부터 눈총이 따가울 것이다라는 걸 예, 그렇죠.
여론 역풍을 불 것이다.
역풍을 고려해서 국회까지 찾아온 대통령을 문전박대는 할 수 없어서 그래서 나왔다는 취지로 또 본인이 국회니까요 이렇게 대답을 또 했습니다.
아, 일단은 뭐 회담을 하자고 제안을 하고 청와대가 거절을 했죠, 그 부분은.
그렇죠. 그 이제 한미 방미 일정 때문에 거절을 하긴 했었는데 다른 당과의 저 차별성 때문에 또 이렇게 차별을 둔다는 게 또 의미가 또 다르게 해석될 수가 있어서 관련돼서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 개별적으로 요청을 했지만 그런 부분은 이제 좀 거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나온 수사 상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쎄, 국정원에서 청와대 특수활동비 돈을 건네는데 마치 007 작전을 방북한 그 정황이 조금 공개가 됐어요.
네. 이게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국정원의 존재 이유가 007은 영국의 첩보국, 거기가 MI6, MI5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예.
거기 소속 첩보원인데 007 가방이라고 우리가 오죽하면 부르겠어요. 그런데 007 가방에 방첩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대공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5만 원권으로 1억 원씩 채워서 매달 이 비서관 둘에게 국정원이 날랐다는 겁니다.
예. 예.
2014년에서 2015년, 또 2015년에서 2016년. 이게 도대체 용처가 가장 중요한 수사 대상이에요. 뭐 여러 가지 가설들이 나오고 있는데 두 사람의 비서관이 개인적으로 착복해서 유용했느냐, 뭐 호화생활이나 축제를 했느냐, 아니면 청와대 내에 비자금으로 이게 다시 융통이 됐느냐, 아니면 지금 여러 가지 다른 쪽에서 나오지만 관제데모에 뭐 지원이 됐느냐, 우익보수단체에, 혹은 마지막으로 이게 정치자금으로 정치권에 뿌려졌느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돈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청와대 각 수석실마다 적어도 뭐 월 500만 원씩 특별활동비가 또 별도로 상납됐다고 하니까 말이죠.
예.
10개 수석실에 1년에 5천만 원씩 갔으면 이것도 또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왜 공공연히 지난 정권 청와대에 만연했는지 이 수사가 계속 좀 확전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게 과거 정권에도 그랬던 관례라고 한다면 글쎄요. 이렇게까지 길가에 차를 세워놓고 은밀하게 건네준다거나 이런 논란이 처음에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니까 가져오지 마라라고
그렇죠. 맞아요.
네.
끊었죠.
얘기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볼 때 정황상 위법인 거를 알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수사기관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당사자들이 위법한 걸 알고 이런 걸 받았다는 걸 전제로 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지금 이 두 당사자들도 이런 금원을 받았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시인하고 있어서 관련돼서 이제 누가 이런 부분들을 시켰는지, 이런 부분 누가 가져갔는지 이런 부분들이 수사의 대상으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조대진 선생 말로 하면 일단은 여기가 종착지가 아니고 여기서 더 있었다. 통로, 하나의 통로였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또 사건이 또 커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저 이재만 안봉근이가 본인의 뭐 기관 운용비로 뭐 공적으로 썼다. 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양해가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만약에 그 후에 누구겠습니까? 바로 모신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잘못 전달이 돼서 그거를 뭐 반대자 탄압이라든지 뭐 선거 운동하는 데 썼다든지 좀 안 좋은 데 쓴 게 만약에 용처가 제일 중요한 게 용처 같아요.
예. 예.
용처가 밝혀지면 이 사건은 일파만파가 되는 거죠. 이 뇌물이라는 거는 직무 관련 연관성 이거에 의해서 굉장히 폭넓게 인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수뢰액이 1억이 넘으면 특가법상 10년 이상 징역이에요.
예.
그리고 5천만 원 1억은 7년 이상 유기징역일 정도로 이 징역은 지금 조윤선 전 정무장관도 지금 뭐 월 500씩 받아서 했다는 건데 이것도 잘못하면 일파만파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청탁이냐 개인 착복이냐 제대로 썼느냐를 봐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러면 과거 정권은 어땠느냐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2011년에 그 임동원 국정원장 신건 국정원장 있을 때 DJ 차남 김홍업한테 3,500만 원 줬었거든요.
예.
그때도 우야무야 끝난 적이 있어서 과거 정권은 어땠느냐 이번 그럼 박근혜 정권 때는 착복했느냐 아니면은 제대로 썼느냐 아니면 또 나쁜 데 썼느냐 여기에 대해 용처를 분명히 좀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두 사람이 보통 비서관이 아니고 이 둘 위에는 바로 대통령이거든요.
핵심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다 핵심이고 당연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뭐 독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몇 손꼽히는 사람 아닙니까?
예.
그리고 지금 이 정도의 사건을 법조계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단순하게 국정원의 일탈 행동, 뭐 다른 범죄 사실이 나왔다는 정도가 아니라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수사가 진행되면 정말로 메가톤급 파워를 가진 사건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의 국정농단에서 연장선상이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별도의 더 큰 게이트 이렇게 확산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네. 그래서 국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던 게 원래 정윤회 문건 유출이 터졌을 때 2014년 말에 거론됐던 것은요.
예.
정윤회 씨하고 최순실 씨가 아니라 남편이었던 그리고 문고리 3인방 및 십상시 사건으로 처음에 된 거예요.
예. 그랬죠.
박관천 경정이 보고했던 내용은 그거였어요. 그런데 지금 국정농단으로 박 전 대통령이 탄핵까지 이르게 된 것은 최근에 재판 보이콧하면서 본인도 얘기했지만 한 사람에 대해서 잘못 신뢰를 준 게 배신으로 돌아왔다. 난 다 잃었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게 최순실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럼 문고리 3인방은 정말 공식적인 일을 잘 보좌하면서 하다가 탄핵으로 유탄을 맞은 거냐.
예.
국민들이 다 궁금했잖아요. 정호성 전 비서관은 직권남용 그리고 기밀 누설 혐의로 지금 이제 11월 15일이 1심 판결인데 이게 검찰은 2년 6개월을 구형했단 말입니다.
예.
1년 지금 형을 살았습니다.
그럼 제가 보기엔 곧 정호성 비서관은 나와요. 그런데 이제 막내예요. 문고리 4인방 중에. 이 두 명이 궁금했는데 이제 수뢰로 터져나온 상황이 돼버리면 제가 보기엔 이게 말씀하신 대로 국정농단 시리즈 연결이 아니라 별도의 국정농단이 문고리 3인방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파만파 커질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영국의 첩보국, 거기가 MI6, MI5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예.
거기 소속 첩보원인데 007 가방이라고 우리가 오죽하면 부르겠어요. 그런데 007 가방에 방첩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대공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5만 원권으로 1억 원씩 채워서 매달 이 비서관 둘에게 국정원이 날랐다는 겁니다.
예. 예.
2014년에서 2015년, 또 2015년에서 2016년. 이게 도대체 용처가 가장 중요한 수사 대상이에요. 뭐 여러 가지 가설들이 나오고 있는데 두 사람의 비서관이 개인적으로 착복해서 유용했느냐, 뭐 호화생활이나 축제를 했느냐, 아니면 청와대 내에 비자금으로 이게 다시 융통이 됐느냐, 아니면 지금 여러 가지 다른 쪽에서 나오지만 관제데모에 뭐 지원이 됐느냐, 우익보수단체에, 혹은 마지막으로 이게 정치자금으로 정치권에 뿌려졌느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돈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청와대 각 수석실마다 적어도 뭐 월 500만 원씩 특별활동비가 또 별도로 상납됐다고 하니까 말이죠.
예.
10개 수석실에 1년에 5천만 원씩 갔으면 이것도 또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왜
반대자 탄압이라든지 뭐 선거 운동하는 데 썼다든지 좀 안 좋은 데 쓴 게 만약에 용처가 제일 중요한 게 용처 같아요.
예.
용처가 밝혀지면 이 사건은 일파만파가 되는 거죠. 이 뇌물이라는 거는 직무 관련 연관성 이거에 의해서 굉장히 폭넓게 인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수뢰액이 1억이 넘으면 특가법상 10년 이상 징역이에요.
예.
그리고 5천만 원 1억은 7년 이상 유기징역일 정도로 이 징역은 지금 조윤선 전 정무장관도 지금 뭐 월 500씩 받아서 했다는 건데 이것도 잘못하면 일파만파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청탁이냐 개인 착복이냐 제대로 썼느냐를 봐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러면 과거 정권은 어땠느냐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2011년에 그 임동원 국정원장 신건 국정원장 있을 때 DJ 차남 김홍업한테 3,500만 원 줬었거든요.
예.
그때도 우야무야 끝난 적이 있어서 과거 정권은 어땠느냐. 이번 그럼 박근혜 정권 때는 착복했느냐 아니면은 제대로 썼느냐 아니면 또 나쁜 데 썼느냐 여기에 대해 용처를 분명히 좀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두 사람이 보통 비서관이 아니고 이 둘 위에는 바로 대통령이거든요.
핵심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다 핵심이고 당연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뭐 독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몇 손꼽히는 사람 아닙니까?
예.
그리고 지금 이 정도의 사건을 법조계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단순하게 국정원의 일탈 행동 뭐 다른 범죄 사실이 나왔다는 정도가 아니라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수사가 진행되면 정말로 메가톤급 파워를 가진 사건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의 국정농단에서 연장선상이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별도의 더 큰 게이트 이렇게 확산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네. 그래서 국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던 게 원래 정윤회 문건 유출이 터졌을 때 2014년 말에 거론됐던 것은요.
예.
정윤회 씨하고 최순실 씨가 아니라 남편이었던 그리고 문고리 3인방 및 십상시 사건으로 처음에 된 거예요.
예. 그랬죠.
박관천 경정이 보고했던 내용은 그거였어요. 그런데 지금 국정농단으로 박 전 대통령이 탄핵까지 이르게 된 것은 최근에 재판 보이콧하면서 본인도 얘기했지만 한 사람에 대해서 잘못 신뢰를 준 게 배신으로 돌아왔다. 난 다 잃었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게 최순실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럼 문고리 3인방은 정말 공식적인 일을 잘 보좌하면서 하다가 공연이 지난 정권 청와대에 만연했는지 이 수사가 계속 좀 확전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게 과거 정권에도 그랬던 관례라고 한다면 글쎄요. 이렇게까지 길가에 차를 세워놓고 은밀하게 건네준다거나 이런 논란이 처음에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니까 가져오지 마라라고
그렇죠.
네.
맞아요. 끊었죠.
얘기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볼 때 정황상 위법인 거를 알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수사기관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당사자들이 위법한 걸 알고 이런 걸 받았다는 걸 전제로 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지금 이 두 당사자들도 이런 금원을 받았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시인하고 있어서 관련돼서 이제 누가 이런 부분들을 시켰는지, 이런 부분을 누가 가져갔는지 이런 부분들이 수사의 대상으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조대진 선생님 말로 하면 일단은 여기가 종착지가 아니고 여기서 더 있었다. 통로, 하나의 통로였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또 사건이 또 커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저 이재만 안봉근이가 본인의 뭐 기관 운용비로 뭐 공적으로 썼다. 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양해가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만약에 그 후에 누구겠습니까? 바로 모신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잘못 전달이 돼서 그거를 뭐
예. 홍준표 대표가 나온다 안 나온다 하다 결국 나왔는데 <laughs> 별다른 얘기는 안 했어요.
네.
그렇죠. 이제 지금 상황이 자유한국당이 뭐 계속 그 국회에 관련돼서 이제 보이콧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조만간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방한해서 국회에서 연설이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곧 있을 그 예산 국회가 열리고 있는데 여기서마저도 이제 참여를 안 할 경우에는 이제 조금 국민으로부터 눈총이 따가울 것이다라는 걸, 예, 그렇죠.
여론 역풍을 불 것이다.
역풍을 고려해서 국회까지 찾아온 대통령을 문전박대는 할 수 없어서 그래서 나왔다는 취지로 또 본인이 국회니까요 이렇게 대답을 또 했습니다. 네.
아. 일단은 뭐 회담을 하자고 제안을 하고 청와대가 거절을 했죠. 그 부분은.
그렇죠. 그 이제 한미 방미 일정 때문에 거절을 하긴 했었는데 다른 당과의 차별성 때문에 또 이렇게 차별을 둔다는 게 또 의미가 또 다르게 해석될 수가 있어서 관련돼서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 개별적으로 요청을 했지만 그런 부분은 이제 좀 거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나온 수사 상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쎄, 국정원에서 청와대 특수활동비 돈을 건네는데 마치 007 작전을 방북한 것처럼 그 정황이 조금 공개가 됐어요.
네. 이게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국정원의 존재 이유가 007